안녕하세요, 링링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언니가 만든 스페셜 액괴를 만져볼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Go go go! 첫 번째 액괴는 이름이 폼 볼 액괴인데요. 폼 클레이로 만들어서 폼 볼이라고 합니다. 아주 탱글탱글해서 흐르기는 없고요. 느낌 좀 탱글탱글해서 느낌이 안 좋아요. 좋긴 좋은데 그렇게 제가 싫어하는 느낌이에요. 너무 탱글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찢어져요. 소리는 좋아요. 자, 조용히 하시고 다 들, 자, 소리 켜서 들어보세요. 자, 자, 그 다음 액괴로 넘어갈게요. 짠, 짠, 슉. 자, 두 번째 액괴는요. 짠, 핑크핑크한데요. 이거 스티커 너무 이쁜데. 이걸 이렇게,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자, 이 액괴 이름은 분소단 액괴예요. 저희 언니가 워너블이어서 박지윤을 좋아합니다. <laughs> 이건 액점이에요. 액점, 액점. 느낌이 너무 좋아요. 어머. 저는 솔직히 이 액괴 제일 좋아합니다. 지금 소개하는 액괴 중에서 제일 좋습니다. 몰드가 너무 잘 찍혀요. 그리고 살짝 찐덕함 있고 엄청 잘 늘어나요. 그리고 살짝 푹 신나해요. 그리고 천사점토로 만들어서 그런가 봐요. 전 이런, 이런 액괴가 제일 좋아요. 바풍 살짝 되잖아요. 다음 액괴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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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세 번째 액괴는요. 스노우 슬라임으로 써있는데 요거는 은하수 클리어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반짝이가 살짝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요. 징그러워 보이네. 잘 보이네. 대박이다, 초점. <laughs> 어, 대박. 초점 잘 맞춰지니까 와우, 징그러워 보여요, 반짝이가. 아, 요거 흐르기 샷 엄청 좋은데. 자, 확대를 해서 흐르기로 하겠습니다. 자, 흐르기 샷 확대. 이십사로 해줬습니다. 어, 대박 이뻐. 어떡해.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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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다 떨어지나? 에이, 이게 조금 남았어요. 어휴, 아깝다. 다 떨어지면 좋은데. 어머, 손에. 어머, 어머, 어머. 자, 자, 확대를 풀어줬습니다.
이거는 쬐끄만데 느낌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대박이에요, 이건. 바풍이 잘 되고, 이거 글리터여서 좋은가 봐요. 나중에 글리터 만드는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자, 다음으로 고! 자, 네 번째 액괴는요, 이름이 비타민이에요. 글리터가 아니고 클리어예요. Clear. <laughs> Glitter, glitter래. 짜잔, 비타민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반짝이가 있어요. 탱글탱글하죠? 잉? 완전 요, 전 이게 좋아요. 이게 색깔이 좀 이상, <laughs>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쁘지 않아요? 뭐야. 자, 이제 이것도 흐르기샷. 자, 이건 이십오로 해줬습니다.
이 점 오?
어, 이 점 오. 이십오래. 짠. 제가 좀 수학을 못해서. 오, 요거는 한 번에 떨어졌어요. 자, 이거 만드는 것, 만지는 것은 확대를 해야 될, 확대가 좀 더 낫지만 너무 큰 것 같아서 좀 이상해요. 그래서 좀 풀어주고 만져줄게요. 자, 이거는 살짝 코에서 나는 그 이물질 같이 생겼지만 느낌이 완전 좋아요. 글리, 그리, 글리너? 엥? 클리어 아닌가? 아무튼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아, 완전 좋아요, 이건. 어, 대박, 대박, 대박. 자, 이제 다음 액기로 넘어갈게요. 자, 다섯 번째 액기는요. 이름이 다, 다섯 번째 액기 이름은 소다 액기예요. 딱 소다같이 색깔이 있어서. 이거 인어공주 너무 예뻐요. 저 이거. 저 이거 사고 싶다. 우와. 이건 뭐지? <laughs> 자, 이렇게 잘 이렇게 감싸준 다음에, 자, 확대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아니, 초점 맞춰줘서. 오, 너무 예쁘다. 자, 요것도 이제 어, 확대샷 해서 흐르기샷을 이것도 이 점으로 해줬어요. 어머, 초점아? 이거는 흐르기가 살짝 느린데 이거 실제로 보면 너무 이쁘요. 오, 야, 대박. 너무 잘 떨어진다, 이거. 와, 대박. 이제 좀 줄여줄게요. 자, 느낌. 와, 대박, 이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어떡해.
너무 좋아. 바풍 잘 내고 클리, 클리어는 아니에요, 이건. 음, 젤게로 만드는 것 같, 만들었는 것 같아요. 언니가 저보다 액괴를 못 만들지만 그래도 잘 만든 건 많아요. 그래서 좀 짜증나요. <laughs> 자, 마지막 대망의 여섯 번째, 어머, 여섯 번째 액괴 보러 가시죠.
이거 이거만.
자, 여섯 번째 액괴는요. 이거 클리어예요. 너무 좋아요. 이건 대박, 대박이에요. 보라색인데, 아, 조금 왜 열었지? 짜잔. 어, 요거는 좀 불 살짝 켜줄게요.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자, 초점 잘 맞춰볼게요. 자, 잘 맞춰지롱. 대박이다, 이건. 대박이지 않아요? 오늘 만드는 거예요. 저랑 같이 있을 때. 저 언니 혼자만 만들었죠. <laughs> 이거는 진짜 확대샷 해야 됩니다. 흐르기가 장난 아니게 이뻐요. 어머, 손 왜 저래 나. 자, 이제 확대해줄게요. 자, 확대를 일 점 이로 해줬어요. 초점아. 자, 이제 흐르기. 자, 와, 대박. 와, 대박이다, 이거. 어머, 이거 너무 좋은데? 어떻게 이거, 어, 통이 잘 안 떠, <laughs> 잘 떠진다는데. 어떻게 너무 좋아, 이거. 대박! 아, 이거 왜 확대를 하고 있지? 확대 풀어주고 만질게요. 어, 완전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어, 너무 좋아, 어떡해. 아, 진짜 이거 나중에 만들어야겠어요, 전. 진짜 요건. 처음에는 보고 만들기 싫었어요. 근데, 오, 완전 좋아. 퐁 소리 난 거 보였어요? 자, 자, 조, 자, 소리 켜고. 자, 바풍 한번. 대박. 대박. 전 퐁퐁 소리가 제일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뽕, 뽕 소리. 이 소리 말고. 이 소리 말고 아까 전에 퐁퐁 소리 났잖아요. 어, 방금. 이 소리 아닌데? 이 소리가 아닌데. 자, 이 소리가 아닌데. 오, 이 소리! 방금 막 물 퐁퐁퐁한 소리. 아, 저 이거 오래 만지고 싶은데. 근데 영상이 너무 시간이 많이 가서 여기서 이쯤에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빠이빠이.